홀리몰리 자살시도, 자살시도. 이것은 회귀물이 아닐 때 결코 안 하기를 권합니다. 자살시도라는 것은 다 포기한 인물이에요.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세상에 굳이 인생을 내던진 사람을 응원할 필요가 없어. 심지어 아픈 형을 놔두고 지 힘들다고 자살을? 이런, 뭐 이렇게 됩니다. 우리 형님 독자님들이. 이거는 정말 마이너스 요소다. 고구마 요소입니다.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에게 행운이 찾아왔을 때, 그래, 너라도 잘 되라. 내 현실의 삶은 족같으니까 너라도 잘 돼. 이게 응원하는 마음입니다. 어떤 사람을 응원할까요? 응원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. 열심히 살고 포기하지 않고. 우리 독자님들은 많은 포기를 한 사람들이에요. 더는 포기하기 싫지만 앞으로도 계속 많은 포기들을 할 사람입니다. 그래서 포기한 사람 보면 공감하면서 싫어. 근데 포기한 사람이 회귀하잖아? 그럼 좋아. 왜? 공감했으니까. 근데 회귀 아니네. 그럼 싫어. 끝까지 끝까지 나는 정말 안 되는 걸까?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. 그래, 그만 살자. 이건 안 돼. 예, 시도 자체가, 그러니까 뭔가를 포기하는 사람이라는 거, 그것도 가족이 있는데 우리네 삼, 사, 오십 대 가장들은 상상도 할, 하지 못한, 뭐 어쨌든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다. 안 넣는 게 좋다. 다른 걸로 얼마든 할 수 있다.